슈티비.
한국에 있는 친구들 안녕하세요. 슈입니다. みなさんこんにちは。 슈です。 여러분, 한국 여행 진짜 재밌었어요. 한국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었는데요. 족발, 탕수육,
탕수육.
<laughs>
어,
족발, 탕수육, <laughs> 유, 떡볶이, 짜장면, 짬뽕, 감자탕, 처음 먹어보는 순대랑 닭발.
어, 응. 삼겹살도 먹었잖아요.
아, 삼겹살도 먹었어요.
자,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?
순대!
아, 순대. 음,
처음 먹어봤는데요. 진짜 맛있었어요. 아, 뭉렁뭉렁해서.
뭉렁뭉렁했어? <laughs> 물렁물렁했어?
그래서요, 소스에다가 찍어 먹어서 맛있었어요, 소스도.
응, 응, 어.
한국에서 너무 많이 먹어서, 너무 많이 먹어서 전부 다 못 찍었어요. 그런데 지금부터 먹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배고픈 사람은 보지 마세요.
여기는 부산의 남포동이에요. 매년 국제영화제가 열리는 곳이에요.
씨앗호떡.
우와, 줄 많이 섰다. 먹자골목.
なんかね、なんかね、み、店とは全然違う。外で食べる。
어, 소떡.
屋台だね。 응? 야수야. 아, 간이다.
우와, 잘 먹겠습니다.
어. 일본 사람 많다.
이건 많이 오지?
응.
맛있어?
<laughs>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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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우와,
충무김밥.
우와.
충무김밥, 깍두기 부추, 오징어랑 같이 먹어요.
자,
いただきます。
어.
잘 먹겠습니다.
루다카.
中何も入ってないけど美味しい。昔の人みたい。面白い。
楽しいよね。
달달한 팥빙수 단팥죽. 부산에서 유명한 오뎅. 우와, 日本語も書いてある。安っ。
어, 순대는 먹었잖아. 네.
새콤달콤한 오징어 무침.
루다야, 루다야, 그만해.
모두가 아는 떡볶이. 맛있는 부추전.
어, 먹. 어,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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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뜨거워서 그래, 뜨거워서. 야, 이거를, 어, 그렇게, 어, 그렇게 먹는 거야. 맞아, 맞아. 아니, 안 찍어도 돼.
뜨거워!
뜨거워?
여기는 자갈치 시장이에요.
고래고기. 고래고기 들어봤나? 어. 소.
애기가 있으니까 따로 된 방이 있어요. 먹고 가요. 내가 애기 깔치도 서비스 할게. 고기 한 마리
생선이요.
생선구이가 칠천 원인데 방이 있어요. 매운탕 손님 많은데 맛있어요. 밥도 주고 매운탕 주고. 그래 봐봐. 칠천 원인데 방도 있고 매운탕 주고 손님 많은데 맛있어. 내가 많이 준다. 많이 줄게 진짜.
안 준다고요?
많이 준다.
바늘입니다. 유명한 맛집.
<laughs>
애기가 다 따신 방으로 방에 애들 찾고 다 챙겨드릴게요.
예, 예, 예.
お店が宣伝してる。
素晴らしいな。
お店が宣伝してる。
어디로 가야 되노? 어.
ここ来て、ここ来て。
아, 그거 되게.
みんなね。
すごいね。
열기, 가자미, 고등어, 갈치 맛있겠다.
いただきます。 잘 먹겠습니다. いただきます。 잘 먹겠습니다. いただきます。
이건 가자미인가?
응. 그래서 맛있어?
うん。なんかね、とろける。
그러다.
응. 그렇게를. 신선하니까.
<laughs> すごい食べてる。
이거는 무슨 음식일까요? 부산의 명물 낙곱새예요. 낙지, 곱창, 새우, 당면, 야채가 들어가 있는 맛있는 전골이에요.
한 입 먹어봐. 어때? 엄마는 맛을 아니까 너 먹어봐.
いただきます。
<laughs>
마음껏 이거 김치.
알았어.
김치가 하나 줬다.
매워. 뜨거워. 괜찮아, 맛이. 어때?
맛있어.
매워.
그렇게 안 매워.
무슨 맛이야? 떡볶이랑 닮았어?
오징어, 오징어 맛.
오징어. 유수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 많아.
응?
먹는 거. 유튜브에.
맛있어. 조금 매워.
조금 매워.
여러분 배고프시죠? 今日はここで。じゃあ、バイバイ。また見てね。バイバイ。バイバイ。